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전문의 김태균입니다. 다이어트, 단백질이라는 공식 이제는 익숙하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바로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단백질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살이 찔 수 있고 건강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뱃살만 쏙 빼는 똑똑한 단백질 섭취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먼저 누르시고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하면 예뻐져요. 김태균의 뿜뿜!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쪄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단백질도 많이 먹으면 지방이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도 인슐린 분비를 촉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려면 인슐린의 분비를 적게 해야 합니다. 인슐린의 또 다른 이름은 지방 저장 호르몬입니다. 과도하게 분비되면 지방의 분해를 막고 지방 축적을 촉진하게 되죠. 또한 단백질을 지나치게 섭취하면 질소 부산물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 몸은 과도한 질소를 저장할 수 없어서 소변을 통해서 배출시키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아미노산이 지방산으로 바뀔 수 있고 이 지방산은 몸속에 지방 형태로 축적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단백질만 먹더라도 과하게 먹으면 우리 몸에 지방이 쌓일 수 있게 됩니다. 그럼에도 사실 단백질은 매일 먹어야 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축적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탄수화물은 필요량 이상 섭취하게 되면 근육이나 간에 저장되어서 부족한 상태가 되면 인체가 스스로 꺼내어 쓸 수 있지만 단백질은 많이 먹어도 저장되지 않습니다. 또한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먹는다고 해서 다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것도 아닙니다. 단백질은 몸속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되는데 분해된 아미노산은 소장을 따라서 혈류로 운반이 되고 혈류를 통해 다양한 신체 조직에 흡수되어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에서 소장은 시간당 섭취할 수 있는 아미노산의 양을 제한합니다. 즉, 속도를 제한해서 체내에 흡수하게 되는 건데요. 단백질은 인체 입장에서는 사실 상당한 고급 에너지원입니다. 따라서 우리 몸이 흡수 속도를 제한하는 것은 속도 조절을 통해서 모든 영양소를 흡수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일정 시간 간격을 두고 자주 먹는 것이 좋은데요. 3시간에서 5시간 정도의 간격을 두고 섭취하면 근육 합성 반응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근육의 양이나 힘이 세지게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어떤 단백질을 먹는 것이 좋을까요? 질 좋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 좋은 단백질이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필수 아미노산을 충분히 제공하고 소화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을 말합니다. 더불어 불필요한 지방이나 첨가물도 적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단백질 점수를 따져보면 좋습니다. 뿜뿜!
단백질에는 특이하게 점수가 있는데요. 대놓고 좋고 나쁨의 수치가 있습니다. 단백질 점수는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가 인정한 단백질의 질평가 지표로 DIAAS라고도 하는데요. 이건 소화 흡수되는 아미노산이라는 뜻으로 단백질이 실제로 소장에서 얼마나 흡수되는지를 측정해서 점수를 매긴 겁니다. DIAAS 점수가 100% 이상이면 고품질의 단백질, 즉 100점 이상을 넘긴다면 최고급 단백질이고 75에서 99%면 중간 품질, 75% 미만이면 낮은 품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떤 단백질이 100점 이상을 받은 고품질 단백질인지 베스트 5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뿜뿜! 먼저 5위, 단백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닭가슴살 108%, 4위, 소고기 111%. 자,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요. 적색육은 심혈관 질환이나 대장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서 일주일에 300에서 500g 이하로 섭취할 것을 권장드리고요. 부위에 따라서 지방 함량이 높을 수 있기 때문에 단백질은 풍부하면서 지방 함량이 적은 우둔살, 안심, 양지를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3위는 삶은 달걀 113%, 2위는 우유 114%, 1위는 돼지고기 120%입니다. 돼지고기 역시 소고기와 마찬가지로 단백질 지방비를 따졌을 때 목살이나 사태 부위가 조금 더 좋습니다. 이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보다 소화 흡수율이 높아서 단백질 측면에서만 보면 이용 가치가 더 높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에 들어있는 필수 아미노산은 지방대사는 물론 근육의 성장과 체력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금물이겠죠. 아미노산이 한 번에 합성되는 단백질의 양은 25에서 25g 정도라서 필요량을 하루 3번 나눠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단백질 점수가 높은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드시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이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두 단백질은 단백질 점수가 91.5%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병아리콩도 83%로 괜찮은 편인데요. 하루 25에서 50g 정도 섭취하면 좋은데 한 컵에서 두 컵 정도를 삶아서 그대로 간식으로 좀 드시거나 샐러드에 넣어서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뿜뿜! 단백질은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총 칼로리 섭취를 줄여 과식과 복부지방 축적을 방지합니다. 뱃살이 빠지고 찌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는 건데요. 또한 단백질은 호르몬 조절에 도움을 줘서 식욕을 억제하는 작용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이어트 식단을 하더라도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단백질 섭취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면
구독하면 예뻐져요. 뿜뿜!
닥터 김태균과 함께라면 하루하루 더 예뻐져요.